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구월 삼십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또다시 검찰에 대해서 칼을 빼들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오늘 조국 법무장관으로부터 업무보고를 받았습니다. 뭐 신임 장관으로부터 업무보고를 받은 모양인데 그 자리에서 그 조국 법무장관이 보고한 거는 인권을 존중하고 민생에 집중하는 검찰권 행사 및 조직 운용 방안이라고 하는 것을 보고했습니다. 자, 뭐 이거 뭐 잘 아시다시피 언제 뭐 그러면 검찰이 인권을 존중 안 했습니까? 추상적인 표현입니다. 이 추상적인 표현에 대해서 뭐 거기에는 물론 구체적인 대안들이 있겠지만 문 대통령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국민으로부터 신뢰받는 권력기관이 될 수 있는 방안을 조속히 마련하라 라고 해서 검찰총장한테 지시했습니다. 사실은 문 대통령이 지시할 사항이 있으면 검찰총장한테 법무부 장관을 통해서 하면 됩니다. 근데 법무부 장관이 업무보고를 하는 자리에서 이러이렇게 검찰총장에게 지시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얘기는 검찰총장 보고 네가, 네가 이 얘기를 들어야 된다 뭐 이 얘기 아니겠습니까? 적절하지 않은 지시 방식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지시의 배경 이런 것들이 주목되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지시는 구체적으로 정말 뭐 검찰이 무슨 그 여러 가지 관행 같은 걸 개선하는 방안을 마련해서 실행했으면 좋겠다라기보다는 윤석열 검찰총장, 현재 조국 법무장관과 그 주변을 수사를 벌이고 있는 윤석열 검찰총장을 압박하는 의미가 더 강하다. 왜 그러냐면 사실은 뭐 이런 수사 관행이나 이런 것들을 바꾸는 방안 이미 검찰이 수도 없이 많이 내놓았고 지금도 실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콕 찍어서 검찰총장 보고 이런 걸 마련하라 라고 얘기하는 것은 검찰총장을 여하튼 흔들어 보겠다, 이런 의미가 숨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문 대통령은 또 여기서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우리 정부 들어, 이제 문재인 정부겠죠. 검찰의 수사권 독립은 대폭 강화된 반면에 검찰권 행사의 방식이나 수사 관행, 조직문화 등에 있어서는 개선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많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우선 하나 들어보죠. 최근의 상황을 보면 문재인 정부 들어서 검찰의 수사권 독립이 강화됐습니까? 강화되는 듯 싶다가 지금 흔들리고 있지 않습니까? 여권이 흔들고 있습니다. 대통령과 법무장관이 뭐 특수부를 축소하네, 뭘 어쩌네, 뭐 수사 관행, 뭐 조직 문화가 뭐 잘못됐네 이러면서 지금 검찰을 흔들고 있습니다.
검찰의 수사권 독립을 흔들고 있습니다. 물론 과거 정부도 검찰이 수사권 독립을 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공개적이고 노골적으로 수사권 독립을 흔들고 있는 정부, 저는 처음 봅니다. 과거에는 흔들더라도 은밀하게 흔들었습니다. 물론 그것이 나중에 뭐 권력 남용이나 뭐 이런저런한 문제로 위법 또는 탈법 시비가 있기는 했습니다만은 지금처럼 문재인 정부 들어서처럼 이렇게 노골적으로 공개적으로 흔드는 정부는 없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문 대통령이 검찰 그 수사권 독립이 대폭 강화됐다고 주장하는 이 주장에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개선의 여지가 많다고 얘기하는 부분에 검찰권 행사의 방식, 수사 관행, 조직 문화 있습니다. 물론 개선의 여지가 많이 있습니다. 어찌 보면 저는 이런 이 안에 뭐 무슨 뭐 기소독점주의를 깬다, 뭐, 뭐 예를 들어서 인권을 좀 더 존중한다, 뭘 어떻게 한다, 뭐 변호사 입회를 강화한다, 뭐 이런저런 그 강론들이 있습니다. 뭐 다 좋은 얘기죠. 그러나 조직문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러면 조직문화를 바꾸면 총장이 얘기해도 저 밑에 서울중앙지검장이 어 그거 아닌데요 하고서 반기를 들을 수 있는 걸 제도적으로 보장한다, 이런, 이런 건 아닐 거 아닙니까? 어차피 검찰총장의 지휘권을 인정한다면, 그렇다면 현재의 조직문화에서 뭐 좀 강압적인 부분, 이런 부분만 배제하면 되는 것이지, 이걸 가지고 뭐 개선이 부족하다고 하니까 뭐 그 개선안은 뭐 이거 만드는데 솔직히 말해서 얼마 안 걸립니다. 그리고 과거에 무수히 많이 이걸 검찰에서 내봤기 때문에 그거 뭐 내도 크게 개선되지 않았다 하는 게 일반적인 평가이기 때문에 아마 대검에서 이거 어? 저희가 내죠 그러면 며칠 내로 뚝딱 만들어낼 수도 있고, 정말 의견을 다양하게 들어서 구체적인 안을 만들려면 또 몇 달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지금 검찰은 총력을 기울여서 조국 패밀리에 대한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과제를 하나 더 떨어뜨렸다 하는 것은 뭐 누가 봐도 이것은 현재의 윤석열 검찰 체제를 흔들기 위한 여러 가지 포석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근데 이게 본질적인 문제를 좀 더 들어가 보기 위해서 제가 이 지금 유튜브를 하는 중인데, 뭐냐면 이렇게 되면 검찰은 그럼 힘이 쭉 빠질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공수처가 무슨 어마어마한 검찰개혁인 양 얘기하고 있는데 공수처 생기면 그러면 검찰의 힘은 쭉 빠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공수처 뭐 민변 출신들 대거 갖다 채우기 전에는 결국은 그 자리를 누구로 채울 것입니까? 검사 출신으로 채워야 됩니다.
공수처도 고위공직자 비리를 수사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검사들로 채워야 됩니다. 검사와 수사관들로 채워야 됩니다. 거기다가 공수처장, 대통령의 입김이 크게 좌우하는 자리죠. 지금 검찰과 뭐가 그렇게 다르겠습니까? 대통령으로서는 좋을 수 있죠. 본인이 임명하는 검찰총장과 본인이 사실상 영향력을 크게 미치는 공수처장 둘을 경쟁시키면서 일종의 충성 경쟁을 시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그 공수처장 임명 과정에 있어서 대통령의 입김을 얼마나 빼느냐가 검찰개혁의 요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음에 자, 만약에 검찰권의 힘을 뺀다. 그래서 경찰한테 일부 수사권을 넘겨준다고 하더라도 그 수사권 중에 만약에 잘못된 부분이나 잘못 행사된 부분이 있으면 다시 검찰의 지휘를 받도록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은 얼마든지 경찰이 매듭 지어 놓은 사건을 다시 갖다가 들여다보고 개선하고 고칠 수가 있습니다. 검찰의 힘 크게 줄어들지 않습니다. 검찰의 힘이 줄어드는 것은 결국은 검찰이 남을 조사하는 수사권을 갖지 못하도록 해야 검찰의 힘이 줄어들 텐데, 만약에 그런 검찰의 힘을 그런 식으로 수사권을 갖지 못하게 하면 누군가에게 그 수사권을 줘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사회가 유지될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만약에 그걸 경찰한테 전적으로 준다. 그러면 지금까지 검찰이 가지고 있던 폐해가 그대로 검찰한테, 경찰한테 옮겨갈 것이고, 그때는 또 경찰개혁할 겁니까? 그렇기 때문에 검찰이 지금 수사 관행이나 조직문화 등에 있어서 일부 문제점을 드러내고 있는 이 과정, 그거는 검찰이 비리에 대한, 범죄에 대한 조사권을 갖고 있는 한 불가피한 측면도 있다 하는 점을 이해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점 없이 그냥 검찰의 힘을 빼자. 검찰의 힘을 빼면 누군가는 우리 사회의 범죄를 수사를 해야 되는데 그걸 누구한테 맡길 것이냐. 아니, 검찰의 힘 빼는 거 뭐 저도 뭐 힘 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 사회에서 범죄를 수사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방향이어서는 곤란하다. 범죄 행위를, 왜냐하면 대다수의 선량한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우리 사회의 범죄자들을 단죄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단죄를 경찰이 하든 검찰이 하든 아니면 공수처가 하든 누가 하든 필요한 기능입니다. 이 필요한 기능을 누구한테 맡길 것이냐. 지금 단순히 검찰의 힘을 빼자는 쪽에서만 거기에 초점이 맞춰서는 곤란하다 하는 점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 이름이 공수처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여하튼 범죄 행위로부터 국민 다수를, 선량한 국민 다수를 보호하기 위해서 누군가에는 수사를 해야 된다. 누군가에는 그걸 맡겨야 된다. 그런데 남을 조사할 때 조사하는 사람과 조사받는 사람은 갑을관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조사하는 사람이 친절하게, 응? 친절하게 얘기하고 그 사람을 친절하게 대한다 할지라도 기본적으로 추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몇 월 며칠 날 어디 가서 뭐 했습니까? 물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어, 이거, 이거, 이거랑 안 맞는데요. 전화통화 기록과 맞지 않습니다 하는 걸 물어봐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한 것 중에 검사와 기자라는 그 제목으로 유튜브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비슷하다고 봅니다. 기자도 결국은 취재해서 기사를 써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취재라는 포인트가 결국 우리 사회의 부조리한 면, 뭐, 뭐가 부족한 면, 이런 것들을 또는 뭐 권력 남용한 거, 뭐 이런 것들을 단서로 해서 취재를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좀 권력 남용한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질문 받는 입장 불쾌하겠죠. 설령 또 사실이 아닐 수도 있고요. 그러면 이 사람은 사실이 아니다, 뭐가 어떻다 설명을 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가지고 기자는 다시 캐묻게 됩니다. 물론 기자는 공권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캐묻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은 질문 받는 사람은 수세적이 됩니다. 그러면 또 기분이 좋을 리가 없습니다. 하물며 공권력이 없는 기자도 이럴진데 공권력을 가지고 있는 경찰 또는 검사가 만약에 피의자한테 또는 뭐 어떤 사람한테, 용의자한테 관련해서 질문을 한다면 확실한 갑을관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인권? 물론 존중해서 수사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수사관행 바꿔야 되겠죠. 과거의 수사관행은 거기서 뭐 폭행도 있고 심지어는 욕설도 있고 폭언도 있고 과거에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훨씬 전까지 올라가면 고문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수사관행 이제는 뭐 대부분 없어졌다고 봐야 되고, 저희가 실제 취재를 해봐도 그런 수사관행은 과거와 굉장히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간혹 일선 검사나 일선 경찰을 보면 아, 요새 수사 못하겠어 이런 얘기 많이 듭니다. 존중할 거 다 존중하고 하다 보니까 너무나 거짓말을 뻔뻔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수사가 제대로 될 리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과학적인 수사, 뭐 디엔에이 검사나 뭐 무슨 뭐 최면, 뭐 무슨 거짓말 탐지기 뭐 이런 거 가지고 백 퍼센트 드러날 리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수사나 조사는 질문을 통해서 그 사람의 말의 허점을 파악하고 증거를 들이대서 자백을 받아놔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 조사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무리 인권을 존중한다고 해도 조사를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인권 침해적인 요소가 있고 불쾌하다 이런 인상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겁니다. 그런데 이게 어떤 피고인 중심주의도 아니고 결국 피고인이 느끼는 바대로 느끼는 바 나는 인권을 존중받고 있다고 생각할 때까지 검찰의 수사 관행을 개선하라라고 얘기하면 검찰한테 수사를 하지 말라는 얘기와 마찬가지고 검찰뿐만 아니고 경찰한테도 수사를 하지 말라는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가 된, 된다는 거죠. 지금 대통령의 생각이 거기까지 가 있는 것인가? 문재인 대통령은 피해자 중심주의를 자주 얘기합니다. 그러면 혹시 피고인도 피해자라고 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의문이 들 때가 매우 많습니다. 자, 오늘 법무장관의 업무보고를 받고 문재인 대통령이 얘기한 부분에 그런 부분은 물론 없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런 식의 얘기가 혹시 우리 검찰이든 경찰이든 간에 수사권 전반의 축소를 몰고 오지는 않을까? 이런 우려가 당연히 있습니다. 그런 우려가 없는 상황에서 검찰도 지금까지 수사 관행 중에 잘못된 점이 있다면, 조직문화 중에 잘못된 점이 있다면 과감하게 고쳐야 될 것인데 이 시기에 문재인 대통령이 강력하게 주문하는 것은 다른 의도가 있어 보여서 뭔가 합당하지는 않다, 적절하지는 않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하튼 이런 상황에 대해서 대검은 자, 그 문제에 대해서 충분히 우리도 인식하고 있다, 찬찬히 검토하겠다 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찬찬히 검토라는 것이 뭐 시간을 질질 끌겠다 뭐 이런 얘기는 아닐 것이고, 다만 대통령도 얘기했습니다. 일선 검사들, 일선 수사관들의 의견을 모두 종합해서 이런 것들의 개선 방안을 만들어라, 조속히 만들어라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의견들을 종합하려면 상당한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대검에서 이제 조사를 해서 또는 그 의견을 수렴해서 청와대나 법무부에, 법무부에 내야 되겠죠. 법무부에 개선 방안을 내서 개선하면 뭐 피의자들이나 또는 검찰의 수사를 받는 사람들이 조금 더 지금보다 나은 환경에서 어, 수사를 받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어찌됐든 간에 대전제는 수사권이 범죄를 조사하는 일이 위축돼서는 곤란하겠다 하는 점만, 점만은 대검이 이 방안을 마련하면서 염두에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